아, 정말 잘. 이게 지금 현재 설악산 천불동 계곡입니다. 아, 예. 이제 봉정암에서 소청 방향으로 오르겠습니다. 예, 흰 눈이 오는 겨울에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하면서 봉정 안녕. 예, 봉정암에서 이 소청봉을 오르는 구간 약 1시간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만만치 않은 오르막 구간이죠. 예, 그래도 이 구간을 오르는 이유는 소청봉에 올랐을 때 내설악과 외설악이 한눈에 조망되는 그 비경을 보기 위해서죠. 예. 자, 힘을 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이곳은 현재 한 해발 1400 정도 되는데요. 단풍은 이미 다 지고 이렇게 낙엽이 되었습니다. 해발 고도에 따라서 단풍 상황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소청 대피소 올라왔고요. 아, 멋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으로 공룡능선 장관이고요. 저 뒤쪽으로 울산바위 멋있습니다. 물론 안개가 좀 뿌옇게 끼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좋습니다. 자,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바로 소청봉으로 가겠습니다. 소청봉까지 400m.
네. 지금 소청봉 오르는 구간인데요. 오늘 설악산 현재 기온이 22도입니다. 거의 뭐 초여름 날씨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안개가 좀 뿌옇게 좀 끼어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이 용화장성 쪽 옆쪽으로 아마 나무에 좀 가려 있는데 공룡능선, 저 서북능선, 네, 봉우리들, 아마 저쪽이 전봉산 쪽일 것 같고 아마 기대기 청봉 안산 방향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자, 부지런히 오르겠습니다. 이 대청봉 정상 방향으로는 하늘이 정말 아주 청명하게 깔끔하게 맑네요. 봉정에서 출발한 지 약 1시간여 경과해서 지금 소청봉 지금 올라왔습니다. 지금 나무에 좀 가려 있긴 한데 요 뒤쪽에 여기 중청봉이고요. 저쪽 뾰족하게 높은 곳이 대청봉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1.2km 정도네요. 이쪽이 올라온 방향이죠. 봉정에서 올라온 방향. 아래쪽에 용화장성이 아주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이 안개가 좀 뿌옇게 낀 게 너무 좀 아쉽긴 합니다. 자, 천불동 방향으로 하산하면서 천불동 쪽에 단풍이 얼마나 예쁘게 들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소청에서 희운각까지는 이렇게 아주 가파른 내리막길 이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발목 좀 골절이나 이런 부상에 좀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제가 지금 현재 좀 발목을 좀 삔 상태라서 좀 한의원 침 치료를 좀 받기는 했지만 조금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이긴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좀 조심해서 좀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게 뭡니까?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오. 지금 저기 바로 아래쪽에 건물이 희운각 대피소고요. 와, 이쪽이 지금 천불동 계곡 쪽이고요. 이쪽이 화채봉 능선 쭉 능선 따라서 올라가면 저렇게 대청봉 이고요. 이쪽은 신선봉부터 시작해서 쭉 저기 범봉 이쪽으로 공룡능선이 쭉 펼쳐져 있고, 저쪽 마등봉까지, 저 뒤쪽이 울산바위. 아, 너무 멋있네요. 아, 지금 뿌얘 가지고 지금 단풍이 곱게 물들었는데 이게 좀 무채색 같이 좀 보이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예, 내려가면서 계속 또 살펴보겠습니다. 또 최고의 조망터에서 한번 조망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자, 오. 아, 오늘따라 저 범봉이 엄청 예쁘게 보이네요. 대청봉.
야, 공룡능선을 가까이에서 보니까 공룡능선에도 단풍이 곱게 내려앉아 있네요. 아, 좋습니다. 예, 이제 희운각 대피소 지점까지 내려왔는데요. 아, 희운각 정도 내려오니까 이제 단풍이 예쁘네요. 예. 이제 바로 눈앞에 신선봉이 정말 멋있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희운각 대피소에서 좀 잠시 휴식 좀 취하고 가겠습니다. 예. 현재 무너미째고요. 여기서 비선대까지 5.3km. 비선대까지 한 2시간 만에 좀 찍고, 비선대에서 소공원까지 한 1시간 정도, 한 총 3시간 만에 하산을 좀 완료해야 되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예. 지금 이 무너미재가 해발 1000 정도 되니까, 지금 현재 설악산은 1000에서 해발고도 500 구간이 단풍이 가장 절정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현재로서는 단풍이 좀 예쁜 그런 상황입니다. 1000고도 정도에는 이미 단풍이 좀 말라서 좀 낙엽으로 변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내려가면서 단풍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구간이 좀 마르긴 했어도 단풍이 울긋불긋한 게 예쁘네요. 정말 내려올수록 단풍 색깔이 화려해집니다. 선명해지고, 정말 예쁜데요.
무너미 쪽에서 천불동 계곡 내려가는 지점인데요. 아직 계곡까지 내려가진 않았는데 단풍이 아주 예쁩니다. 울긋불긋하게. 천불동 계곡에 햇빛 드는 쪽에 단풍이 어떨지 아주 궁금합니다. 예, 계곡 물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물소리가 들림과 동시에 천불동 계곡의 단풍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천불동 계곡과 함께 이 하체 능선의 이 암릉들, 환상적입니다. 환상적이다. 멋있습니다. 멋있어. 수렴동 계곡의 용아장성 버금가는 그런 암릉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예, 계곡과 어우러진 단풍들도 너무 예쁘고요. 단풍 색깔이 너무 예쁘네. 빛 내리는 곳에는 정말 예쁩니다. 지금 색깔이. 멋있습니다. 천불동 계곡 단풍 대박입니다. 대박. 와, 정말 멋있습니다.
현재 이곳 천당폭포 구간은 와, 정말 뭔가 딴 세상 같습니다. 딴 세상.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와, 이게 뭡니까 이거. 현재 양폭대피소까지 내려왔는데요. 와, 이 뭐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와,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와, 제가 지난 1월에 겨울에 이쪽 천불동 계곡을 왔었습니다. 아, 근데 그때도 정말 하얀 눈이 덮인 천불동 계곡이 또 너무 환상적이었는데, 지금 이 가을에 울긋불긋한 단풍이 절정인 이 계절의 천불동은 와, 정말 딴 세상입니다. 딴 세상. 너무 환상적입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이 광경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주 아담한 오두막집, 예쁜 양폭대피소를 지나서 계속 비선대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아, 근데 발걸음이 안 떨어집니다. 너무 환상적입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아, 야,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말이. 와.
뭐 표현력도 없긴 하지만 이걸 뭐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아, 현재 천불동 계곡 쪽의 단풍은 이곳 양폭 대피소를 아래 위로 정말 예쁩니다. 이곳이 지금 현재 설악산에서는 단풍이 최고 이쁜 곳인 것 같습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아, 정말 비경입니다. 비경. 와, 어떻게 이런 광경이 나올 수 있죠? 와, 와. 올해 설악산 단풍은 천불동 계곡입니다. 천불동 계곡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정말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이거 말로 이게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아, 물론 제가 수렴동 구곡담 쪽으로는 단풍 산행을 몇 차례 했기 때문에 아마 그 감흥이 좀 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천불동으로는 이번에 처음 단풍 산행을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아마 더 감흥이 클 것 같긴 한데 보십시오. 와, 엄청나지 않습니까? 엄청나. 이게 지금 현재 설악산 천불동 계곡입니다. 아, 정말 장관입니다. 장관. 현재 이곳은 해발 600 정도 되는 지점인데요. 단풍이 든 곳과 아직 좀 푸릇푸릇한 것이 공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결과적으로는 현재로서는 해발 700에서 800 사이가 지금 현재 단풍이 가장 아름다운 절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이면 600, 500까지도 아마 단풍이 내려올 것 같습니다. 아, 이 단풍과 어우러진 꽃빛 물색깔 너무 예쁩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와, 끝없이 펼쳐지는 이 암릉과 천불동 계곡, 그리고 단풍의 이 조화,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마 이거는 뭐 수채화 화가가 아무리 잘 그린다고 해도 이것을 옮겨다 놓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너무 아름답네요. 아, 예, 비선대까지 2km. 아, 천불동 계곡 양폭대피소 부근부터 지금 이곳까지 끝없이 예쁘고 아름답고 환상적입니다. 오늘 백담사에서 출발을 해서 수렴동 구곡담 계곡 거쳐서 봉정암, 그리고 소청, 그리고 희운각 통해서 천불동 계곡을 따라 내려와서 이곳 비선대까지 왔고요. 이제 소공원까지 가서 등산 오늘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올가을 최고의 어떤 절정, 단풍의 어떤 절정 시기에 오늘 산행을 한 것 같습니다. 정말 천불동 계곡 단풍 정말 최고였습니다. 최고. 예, 다음에도 또 좋은 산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